진짜 항상 품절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팬츠는 성공한 남성이라면 반드시 소장해야 할 만능 바지예요. 틱톡에 출시된 지 단 삼 일 만에 삼만 장이 팔렸고 쿠팡 대표도 입고 있어요. 직접 받아보고 나서야 왜 이렇게 인기 있는지 알겠더라고요. 원단이 정말 고급스럽고 백 퍼센트 캐시미어라서 부드러운 황금이라고 불려요. 섬유가 아주 가늘고 밀도가 높아서 따뜻하면서도 통기성이 정말 뛰어나요. 촉감은 실크처럼 부드럽고 피부에 닿는 느낌이 포근해서 입기만 해도 금세 체온이 올라가요. 몸에 딱 맞게 하루 종일 입어도 따뜻하고 편안하며 영하 이십 도의 극한 추위에도 끄떡없어요. 겉감은 디더블유알 처리를 한 고밀도 나일론 소재로 방풍과 방수 효과는 물론 긁힘과 마모에도 강해서 이십 년을 입어도 닳거나 밑에 보풀이 생길 일이 없어요. 사방향 스트레치 소재라 외부 활동이나 러닝, 점프, 운동 모두 자유롭고 불편함 없이 움직일 수 있어요. 아시아 남성의 하체 골격에 맞게 디자인된 팬츠라 허벅지는 넓고 밑단은 좁으며 바느질이 정교해 입으면 다리가 바로 날씬하게 보이고, 제 남편은 백칠십팔 센티미터인데 이 바지를 착용하면 키가 백팔십오 센티미터처럼 훤칠해지고 평범한 사람이 드라마 속 카리스마 씨이오처럼 변해요. 핏도 흠잡을 데가 없이 완벽하고 저처럼 키 백육십오 센티미터인 사람도 다리 길고 곧아 보입니다. 캐주얼하면서 세련된 스타일로 재킷이나 슈트와도 잘 어울리고 출장, 회의, 운동 등 어느 상황에서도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습니다. 멋과 온기를 동시에 잡은 최고의 바지예요. 평소 이 정도 고급 바지는 한 벌 가격에 이 제품은 세 벌을 살 수 있고 한정기간 특별 혜택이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